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잠언 2장 4절에서 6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니라. 아멘. 잠언은 솔로몬을 비롯한 여러 사람이 했던 지혜의 말들을 모아놓은 것으로서 다양한 문학적 방법을 사용하여 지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삶의 지혜이기도 하고 선택의 갈림길에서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찾게 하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근본적인 지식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이겠지요. 여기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라고 했는데, 이는 평행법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며 경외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우리는 더욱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크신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여기 지혜자는 아들에게 지혜를 힘써 찾고 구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마치 은을 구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힘써 찾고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지혜를 사모하는 마음, 그래서 힘써 찾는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지혜를 얻고자 열심히 공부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가르침을 청하기도 하고 여행을 통해 견문을 넓히기도 하지요. 그런 애씀과 노력이 없이는 지혜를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애쓴다고 해서 꼭 하나님을 알게 되는 길에 이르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영으로 알 수 없기, 우리의 이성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지혜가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나온다고 합니다. 6절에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렇습니다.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친히 계시하심으로 자신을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에베소 1장 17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알기를 더욱 힘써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듣는 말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도록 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힘씀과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자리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에 귀 기울이게 싸우니 성령 하나님 깨닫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